음... 패치노트 안 봤습니다. 오늘 볼 시간이 없었달까? 어? 뭐야? 이거 이동속도 뭐예요? 잠깐만, 이거 바뀌었네? 어, 뭐야? 어? 방어가 없네? 오우, 씨! 이거 룬 바뀐 거 뭐야? 신기하다.
되었습니다.
단식이 막혔어요? 그건 좀 크네. 어떻게 막힌 거임? 막힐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가?
소환사
이래서 룬을 바뀌었구나. 내가 라인전에 좀 후달리다 싶으면은 체력 찍고, 아니면 뭐 후반 가는 챔피언이다. 근데 초반에 좀 해야 된다 싶으면은 그냥 적응 두 개 찍는 거고. 세 번째가 방어. 세 번째에서 세 번째도 사실상 체력밖에 없지 않나? 초반에 좀 버텨야 된다 싶으면은 기본 체력, 뭐 요네 같은 거면은 기본 체력 찍는 거고, 성장형이면은 그냥 추가 체력 찍는 거고. 강인함 둔화 저항이, 그러니까 저게 이제 탱탱 서포터끼리 만났을 때 저거를 좀 찍어도 되겠다. 그죠? 탱탱끼리 찍고. 아, 좀 나쁘지 않은데? 스몰더. 아, 아, 이그나카리우스 기간 따레노 렉스 데스페스 오퍼렌티스입니다. 얘는 원딜. 캡틴 잭이 해야 되는 챔프가 늘었어요. 매혹 쿨감. 기본 방어 감소. 와, 블리츠 너프는 진짜 살다 살다 처음 보네. <laughs> 블리츠가 너프, 와, 뭔데 이거. 이게 그거임? rework 된 거? 와, 기본 공격 초기화 개쩐다. 오우, 쉣! 야, 그럼 캡틴 잭 특패도 해야 돼? 잠깐만요. W, W 평타 초기화? W 평타 초기화 좀 지리는데 저거? 평, 평 W 바로 뽑고 그냥 날리면 되겠다. 라인전에서. 진짜 중요할 때만 황카 날리고, 그 전에는 그냥 랜덤식으로 그냥 평 W 평 해가지고 그냥 계속 딜교하다가 운 좋게 황카 뜨면은 그냥 씨씨 연계하고 <laughs> 랜덤 딜교하면 되겠는데요. 단식하지 마 했네요. 단식 이제 안 나오겠지 그러면은. 딱 이번 주 엘씨케이까지만 쓰고 다음 주 엘씨케이에서는 안 쓰겠네, 그죠? 왜냐면은 대회 서버는 패치를 좀 늦게 해가지고 라이브 서버보다 일 주인가? 이 주인가? 아마 느릴 거예요. 이 주면은 다 다음 주고. 나머지는 필요 없네요.
근데 LOL이란 게 글만으로 판단하기 너무 어려운 게임이긴 해요. 그렇게 판단이 너무 힘듦. 그 상황 자체가 좀 중요해서 모든 게 다 같은 상황이 있는 게 아니라.
이 놀라운 외모, 최고의 춤솜씨 좀 보여줄 시간이 좀 신나게 해볼까? 와우, 그래, 좋았어.
아, 이거 풀 반응 못했다. 얘.
야생의 마법이 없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래 없을 거야.
나이스. 아, 풀 반응을 아예 못했다. 쏘리염. 너무 아파.
외모도 준수하지. 왠지 두려움을 못 느끼고 있으면
아, 신속신에 이즈라 뭐 볼 수가 없네. 이게 괜히 와야 되는 매치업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바이게 미친.
전부 다 덤비라고!
학살 중입니다.
야, 미포 깔끔한데? 좋았다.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된다.
어시 미션 가능한가요?
아, 좋죠.
처치했습니다.
저는 미션 항상 좋죠.
어시 플러스만 데스 마이너스 오천.
오케이. 아, 너무 아파.
마법이 무서운 거겠지. 난 그냥 파티하러 왔다니까.
정도 위치를 못 읽었다.
되었습니다.
그게
집 갔다가 라인전 다시 합시다. 이러면은 지금 한번 더 잡으면 좋긴 한데
어딨어?
어차피 크산테랑 라인전 안 하는 것 같고 카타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ood. 나 이거 없으면 안 될 텐데.
학살 중입니다.
불처럼 춤을 추었지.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맙긴. 못 막을까? 천재 중에 가장 못됐던 사람 이름 하나 대봐.
크산테는 다이브하지 말자. 타워를 깨면 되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이고 까비.
그래야 재밌지.
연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뭔가 조금 실수했다. 나르 쪽을 봐줄걸 차라리. 갑니다. 가요. 뭐야?
난 지금 이 순간을 만끽하겠어.
중입니다.
내가 솔킬 따는 걸 봐줘 이건가? 미안.
제압되어
아, 나 됐다. 나 진짜 뇌절했다.
적을 처
아, 이거는 좀, 하, 깔끔하지 못했네요.
날뛰고 있습니다.
세나 더블유 걸린 거 보고 그냥 빼야 되는데.
손이 느려서 죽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그냥, 아유, 그냥 미카엘 써줄걸.
제압되었습니다.
나를. 피 회복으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뭔가 아쉽네.
더블 킬.
체력 회복도 있어가지고 그냥 써주면 되는데, 나르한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쌀먹 해버렸다, 미카엘을.
전쟁을 원한 게 아니야. 자유가 필요했을 뿐.
안 돼.
꽤 위험해 보이는데 다행히도 난 임기응변에 뛰어나지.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만 써줄걸.
마무리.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런 게임 하면은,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
아, 이런 게임 하면은 util 서포트 할까 싶다가, 아, 근데 솔랭이라 이런 거 같거든요, 제가 보니까. 솔랭이라 이렇게 하, 버텨서 이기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스크림이면은 그냥 라인전 털어서 게임 진 거예요, 그죠? 팀게임, 팀게임 가면은 안 되죠.
미션금입니다. 리플레이 관중전까지 숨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잠깐만요. 아, 천 원, 나 미션금이 천 원밖에 안 됐구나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거. 스포일러 당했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너 하나의 우정고리님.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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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미션금이 천 원인 줄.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알겠습니다.